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각 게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블랙가드 투. 블랙가드와 용병들을 모아 군대를 조직하는 전략 게임입니다. 육각형 타일 기반의 맵에서 전투가 진행되며 함정, 벽, 좁은 길목 등 지형 활용을 통한 전술적 요소가 강화되어 있습니다. 복수심, 배신, 정치적 암투가 얽혀있으며 동료들과의 관계가 선택에 따라 달라지고 전작보다 어두운 정치극 분위기와 도덕적 회색지대 선택지가 강화되었습니다. 익숙한 턴제 알피지와 같은 느낌을 살린 지형을 활용한 전투와 일정 인원을 고용하고 관리하는 개념이 도입되어 전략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하드코어한 전략 알피지의 팬이라면 만족할 만한 작품이라 생각되며 환경을 이용한 전술적 플레이를 좋아하신다면 집중력이 필요한 턴제 전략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루나 리마스터드 컬렉션. 천구백구십 년대 제이알피지의 명작인 루나 실버 스타 스토리와 루나 투 이터널 블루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리마스터 패키지입니다. 원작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클래식 모드와 개선된 픽셀 아트, 고해상도 애니메이션 컷신이 적용된 리마스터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투 속도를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전략 설정 시스템의 새로운 옵션이 추가되어 보다 원활한 전략적 전투도 가능해졌습니다. 리마스터 모드에서의 와이드스크린 지원과 개선된 그래픽은 원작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잘 살렸다는 평가가 많으며 한국어 자막의 공식 지원 또한 국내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으니 고전 제이알피지의 추억을 회상하고 싶으시다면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베스텔라, 판타지 세계관에서 농사, 낚시, 채집 등 다양한 요소를 즐길 수 있는 생활 시뮬레이션 알피지입니다. 액션적인 요소가 강한 전투와 채집한 재료들을 활용하여 요리를 만들어 배틀 아이템을 만들 수도 있어 알피지의 기본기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타 액션 알피지에 비하면 전투는 단조로운 편이며 게임에서 즐겨볼 수 있는 컨텐츠가 다양한 편이니 할만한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하베스텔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트레저즈 푸른 눈동자와 하늘의 나침반. 드래곤 퀘스트 삼십오 주년 이벤트 때 발표된 게임으로 드래곤 퀘스트 십일 편에 등장하는 카미 마야 남매의 어린 시절을 다뤘습니다. 다만 십일과 스토리는 이어지지 않았으며 끝없는 용의 대지라는 이 세계로 떨어져 동경하던 보물찾기 대모험을 즐기는 게임입니다. 방대한 필드 구석구석에 숨겨져 있는 보물을 찾고 찾는 과정에서 몬스터의 힘을 빌릴 수도 있으니 드래곤 퀘스트 아이피를 좋아하신다면 드래곤 퀘스트 트레저즈 푸른 눈동자와 하늘의 나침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드 아트 온라인 프랙처드 데이드림.
소드 아트 온라인 게임 시리즈의 십 주년을 기념하여 출시된 협력 액션 게임입니다. 기존의 오리지널 스토리와 최대 멀티플레이가 추가되었으며 다양한 역할을 가진 소드 아트 온라인 시리즈의 캐릭터들이 참전하였습니다. 스토리 모드를 통해 일 인 플레이 전용 오프라인 모드도 지원하고 사 인 파티로 도전할 수 있는 온라인 전용 모드도 있으니 소드 아트 온라인을 즐겨보셨고 협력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소드 아트 온라인 프랙처드 데이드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피스 오디세이. 원피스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제작된 원피스 아이피를 기반으로 만든 턴제 RPG입니다. 전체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평가를 받고 있고 필드를 돌아다니며 여러 컨텐츠를 꼼꼼히 즐기는 제이알피지 유저에겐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원피스 아이피를 기반으로 만든 턴제 RPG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원피스 오디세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피니티 스트라슈 드래곤 퀘스트 다이의 대모험. 명작 드래곤 퀘스트 다이의 대모험의 아이피로 제작된 RPG입니다. 개인적으로 출시 후 바로 구매를 하려 했던 게임이었지만 상당히 많은 악평을 받아 접게 된 게임이었습니다. 우선 중요 스토리 부분에서 컷신으로 대체한 요소가 많은 악평을 달리게 했고 저 또한 아재로서 옛날에 느꼈던 그리운 감정을 다시 한번 느끼고 구입하려 했지만 아직까지도 망설여지는 것 같습니다. 할인율이 높다면 팬심으로 구입할 생각은 있으니 저와 같이 타이의 대모험의 팬이고 할인율에 따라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할인율이 높을 때 구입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레이블리 디폴트 투, 사에서 오등신의 캐릭터를 활용한 제이알피지입니다. 일러스트를 쓰리디로 옮겨놓은 듯한 동화 감성과 현대 시대의 감성이 느껴지는 쓰리디 그래픽으로 색다로운 턴제 방식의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브레이브로 네 번의 차징 및 공격을 통해 한 턴 만에 상대 몬스터를 쓰러뜨릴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 반복 전투의 지루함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 주었으니 할만한 제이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브레이블리 디폴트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오필드 크로니클. 에스알피지 장르지만 턴제가 아닌 실시간으로 유닛을 바꿔가며 전투를 진행하며 나머지 부분에서는 전통적인 턴제 에스알피지의 모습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호불호가 극히 갈리기도 하고 매니아층이 확실히 갈리는 장르이기 때문에 기존의 에스알피지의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디오필드 크로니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몬스터즈 쓰리 마족 왕자와 엘프의 여행. 최강의 몬스터를 육성하여 몬스터 마스터가 되어 여러 탐험을 즐길 수 있는 RPG입니다. 총 네 명의 몬스터를 파티로 구성할 수 있으며 네 명의 대기 동료를 지정할 수 있어 컨텐츠에 따라 전략적인 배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몬스터 두 마리를 배합하여 새로운 몬스터를 만들 수도 있으니 할만한 RPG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래곤 퀘스트 몬스터즈 쓰리 마족 왕자와 엘프의 여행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세취호전 플러스. 인기 알피지였던 환세취호전의 개선판으로 독창적인 설정과 턴제 전투 시스템으로 주목을 받았던 게임입니다. 원작의 핵심 스토리를 유지하면서 추가 콘텐츠가 더해졌고 메인 퀘스트까지 더해져 좀 더 많은 시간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고유의 기술과 능력이 있으며 구십 년대 알피지의 매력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으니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환세취호전 플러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영웅전, 환상수호전 시리즈를 만든 제작진들이 새롭게 발매한 제이알피지입니다. 다양한 가치관과 문화를 가진 나라들이 모여있어 온란 대륙의 스토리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정말 수많은 캐릭터들을 영입하고 육성할 수 있는 알피지이고 다소 느린 속도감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중입니다. 턴제 알피지를 좋아하시고 느긋하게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갖췄다 생각하고 있으니 백영웅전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방 스펠 카니발, 탄막과 알피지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게임입니다. 환상향 내에서 스펠 카니발이라는 대회가 열리고 하쿠레이 레이무 등 여러 동방 캐릭터들이 참여해 진상을 파헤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전투는 격자 기반의 실시간 전투 방식으로 캐릭터를 이동하고 행동을 지시하며 동시에 날아오는 탄막을 회피하거나 스킬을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적의 탄막을 가까스로 회피하면 특수 보너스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적 탄환을 날려버리는 폭탄 같은 수단을 전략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난이도 설정이 가능하고 높은 품질의 일러스트와 배경, 그리고 전투 연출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탄막과 전략 알피지의 재미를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리레이어 어드밴스드, 메카 장르의 에스알피지입니다. 그리스 신화적 요소들이 세계관에 가미되어 있으며 기계 디자인과 전투 연출 컷신이 화려합니다. 여러 종류의 잡과 스킬이 있어 캐릭터와 메카 조합에 따라 전투 스타일이 바뀔 수 있습니다. 적이 어느 유닛을 우선 공격하는지 확인하는 시스템과 연계 보너스 공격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어 전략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전투 중 강력한 광역기나 천장 변화 기술을 가진 대형기 요소가 있어 타이밍과 자원관리를 통해 한턴 역전도 가능합니다. 메카 디자인과 컷신 드라마가 탄탄하고 어그로 협공 필살기를 활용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메카를 이용한 에스알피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아리아 크로니클, 일본 애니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알피지입니다. 주인공 아리아 공주와 여러 동료들이 등장하고 동료 캐릭터들이 있어 전략적인 조합을 꾸려보실 수 있습니다. 아리아 자체에서도 직업을 선택할 수 있으며 스킬 트리 특성 시스템을 통해 직업별 특징을 살리실 수 있습니다. 최대 다섯 명의 파티를 구성하여 턴제 전투로 진행되는 전투와 캐주얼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스토리 모드 외에도 승천 모드를 통해 도전적인 모험 또한 즐겨보실 수 있고 던전 중간중간에 이벤트가 발행하여 파티원들의 적절한 자원 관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매번 맵이 바뀌는 랜덤적인 요소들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일본 애니 스타일의 알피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에스터 블레이드 오브 더 모노리스. 룬 마력을 사용해 행성을 구하는 빠른 속도의 액션 알피지입니다. 열여섯 가지 다른 적과 다양한 보스와의 전투를 펼칠 수 있고 독특한 무기와 장비를 사용하여 역동적인 스킬과 콤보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글리제의 다양한 지역을 넘나들며 여러 사이드 퀘스트를 진행하실 수 있고 액션을 중심으로 한 성장을 좋아하는 유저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이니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에스터 블레이드 오브 더 모노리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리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 마리오 및 친구들과 함께 모험을 펼칠 수 있는 게임으로 최대 세 명의 영웅을 골라 팀을 꾸려 전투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각 영웅마다 전투 스타일과 역할이 달라 전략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고 영웅별로 스파키를 동반하여 영웅의 공격의 속성을 부여하거나 버프를 거는 등 여러 보조 역할을 장착시킬 수 있습니다. 마리오 아이피를 활용한 턴제 전투의 매력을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마리오 래비드 반짝이는 희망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피스 해적무쌍포. 원피스 아이피를 활용하여 만든 액션 무쌍류의 게임입니다. 각각 특색을 살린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무쌍류를 즐길 수 있고 디엘씨 캐릭터 팩 추가를 통해 신규로 등장하는 캐릭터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피스의 팬이라면 한 번쯤 즐겨보기 좋은 게임이라 생각되고 무쌍류의 게임을 즐기면서 스트레스를 해소시킬 수 있으니 할만한 무쌍 액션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원피스 해적무쌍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 이렇다 할 특징 없는 아무개가 달팽이 유령용으로 변신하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퀘스트를 완료하여 열다섯 가지 이상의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하고 온라인 친구와 함께 탐험하며 던전을 클리어하실 수 있습니다. 여든 가지가 넘는 능력을 조합하여 커스텀을 생성하실 수 있으며 조작도 어렵지 않고 해금할 캐릭터도 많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노바디 세이브 더 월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브리간다인 루나지아 전기. 브리간다인 루나지아 전기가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발매되었습니다. 판타지 기반의 에스알피지인 이 게임은 룬신이 하사한 다섯 개의 브리간다인의 정예 고결 자유긍지, 그리고 자아를 둘러싼 여섯 세력 중 하나를 선택하여 다른 세력들을 점령해 나가 대륙을 통일하는 국토 쟁탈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육각형 배틀 맵 위에서 턴제로 진행되는 전투를 통해 자신의 부대의 기술이나 마법 등 특성을 파악할 수 있으며 상대방의 부대의 지형과 여러 변수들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최적의 선택을 진행하는 것이 이 게임의 매력입니다. 이번 스위치 버전으로는 정식 한글화로 발매가 되었고 에스알피지의 매력을 제대로 담은 게임 중 하나이니 깊이 있는 전술과 유닛 관리를 통해 세계관 몰입을 진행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웅전설 섬의 궤적 쓰리. 에레보니아 제국을 무대로 섬의 궤적 투 이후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알피지입니다. 전작에 비해 그래픽에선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스토리 측면에서는 호불호가 갈리는 엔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편해진 유아이와 상황에 맞게 파티 구성에 맞춰 오더를 이용한 전략 플레이 등 편의성도 좋아졌습니다. 스토리 전체적으로 일 편과 이 편을 해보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영웅전설 섬의 궤적 시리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호그와트 레거시. 흔히 알고 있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백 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위저딩 월드의 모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 학년으로 입학된 학생들이 겪게 되는 다양한 스토리를 경험하실 수 있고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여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전투는 타이밍에 맞춰 반격이나 회피를 가하는 등 재미있는 요소가 있으며 전투 연출도 화려하여 해리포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할만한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호그와트 레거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스 갬빗 애프터라이프, RPG 요소를 포함한 하드코어 투디 액션 게임으로 스무 개 이상의 광대한 스테이지를 공략하실 수 있고 각 스테이지와 보스 스테이지를 자유롭게 탐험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 가능한 직업은 일곱 개이며 백 개 이상의 재능 트리가 준비되어 있어 다양한 customize가 가능합니다. 할만한 투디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시다면 데스 갬빗 애프터라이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니노쿠니 투 레버넌트 킹덤 프린스 에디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에반의 모험을 담은 알피지입니다. 지브리 스튜디오 출신의 스태프들의 협력과 히사이시 조의 음악까지 더해 지브리 풍 분위기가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실시간 전투를 통해 제법 컨트롤을 요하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으며 아이템 사용 개수에 제한을 걸어 긴장감 있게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왕국 확장을 위한 타이쿤 요소도 적절히 섞여있는 작품이니 할만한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니노쿠니 이 레버넌트 킹덤 프린스 에디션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레이브야드 키퍼. 어두운 스타듀밸리라 불리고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묘지기의 일을 진행하며 다양한 경제 활동을 즐기실 수 있고 이러한 과정에서 짙은 노가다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스타듀밸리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묘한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되고 볼륨도 나쁘지 않아 성취감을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그레이브야드 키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킹덤 투 크라운. 왕국을 건설하고 그리드의 위협으로부터 횡스크롤 전략을 즐길 수 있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섬을 개척하고 자신의 영토를 지켜나가며 밤이 되면 공격해오는 미니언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게임 방법도 금방 익히실 수 있고 서정적이면서 아름다운 그래픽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킹덤 투 크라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 가디언즈 서번트 오브 더 다크. 전작의 무대였던 마성에서 나아가 마계 전역을 탐색하는 메트로베니아 게임입니다. 악마이자 메이드인 자매 키리카와 마샤를 활용하실 수 있으며 플레이어는 서로 다른 성능을 가진 두 캐릭터를 활용해 성을 재건시키는 모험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적절한 교체와 상황에 맞는 무기 사용이 중요하며 보조무기, 패시브 강화 아이템 등을 통해 customize 요소도 어느 정도 제공됩니다. 다양한 구역, 잠긴 지역, 비밀 통로 탐색 요소가 강화되어 전작에 비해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을 강화시켰습니다. 투디 그래픽 퀄리티가 좋은 편이고 밝고 선명한 캐릭터 표현과 배경 전경 radial 구분 등 디테일하게 구현되어 있으니 캐릭터 교체 시스템을 도입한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 죽음의 비로 멸망한 왕국의 비밀을 풀어나가는 다크 판타지 투디 액션 RPG입니다. 저주받은 기사들의 영혼을 소환해 전투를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기사들의 스킬을 조합하고 공격과 방어를 적절히 사용하여 전략적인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메트로베니아의 팬이라면 해봐도 좋을 작품이고 스토리 오에스티 모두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우울하면서도 매력적인 그래픽과 감성적인 음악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무라이 메이든. 전국 시대 난세의 악을 베는 미소녀 검극 액션의 게임으로 여고생 무쌍류의 게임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화부터 급격한 난이도가 상승하여 강한 몬스터들이 등장하고 게임 내 재화인 인화를 모아 무기를 강화시킬 수 있어 노가다 진행도 가능합니다. 다만 원가의 가격이 비싼 편이라 가격 대비 평가가 좋지 않으니 할인 가격을 생각해보시고 구매를 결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거네 대하여 템페스트 스토리즈. 동료들과 함께 새로운 템페스트 이야기를 담고 있는 RPG입니다. 버튼 연타 중심의 경쾌한 콤보와 액션, 그리고 필살기 오의 기술 활용이 가능하며 메인 세 명의 캐릭터와 두 명의 서포트 캐릭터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원작의 주요 사건을 풀 보이스로 체감하는 것과 동시에 복수의 고블린과 종교 국가 등 원작자 감독의 새로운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고 거점을 발전시키며 다양한 건축물을 지어 캐릭터 스탯 및 강화 효과를 제공하는 리무루의 일본 지식 활용 건물도 등장합니다. 전생슬의 팬이라면 즐기기 좋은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스토리 오리지널 콘텐츠 건국 요소가 조합된 구성을 가지고 있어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전생슬 팬이거나 원작 캐릭터들의 모험을 직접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